안녕하십니까? 정병열 선생님의 재정학 연습 챕터 이 장 고급 응용 문제 오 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가 이렇게 엣지워드 박스랑 그리고 계약곡선을 찾는 문제예요. 같이 한번 볼게요. 두 재화 엑스와이를 소비하는 소비자 갑과 을이 존재하는 순수 교환 경제를 가정하는데요. 두 소비자의 효용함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곱하기로 되어 있는 콥더글라스 원점에서 볼록한 우하향하는 형태이죠. 갑의 초기 부존점은 음, 엑스제를 열 개 갖고 있고 와이제를 다섯 개 가지고 있고요. 을의 초기 부존점은 엑스제를 다섯 개 가지고 있고 와이제를 열 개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어떤 걸 찾으셔야 되냐면, 아, 계약곡선을 그리기 위한 엣지워드 박스를 우리가 체크해야 됩니다. 엣지워드 박스는 약간 정사각형일 때는 조금 쉬워요. 그냥 대각선을 쭉 연결하는 경우가 주로 많이 되고요. 약간 직사각형 형태가 되면 좀 체크를 좀 해보시긴 해야 됩니다. 자, 다음 박스에 나와 있는 내용 중에서 옳은 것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엣지워드 박스의 크기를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되는데, 둘이 현재 가지고 있는 초기 부존점이라 할까요? 여러분, 엑스제는 총 몇 개가 있어요? 갑이 가지고 있는 엑스제, 갑이라고 쓸까요? 갑. 그리고 을이 가지고 있는 엑스제, 갑이 지금 열 개 가지고 있고 을이 다섯 개를 가지고 있어서 열다섯 개 요걸 가지고 노누게, 나누게 되죠. 자, 와이제는 몇 개가 됩니까? 하면 와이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갑이 가지고 있는 거랑 을이 가지고 있는 거를 더해야 되는데, 갑은 지금 다섯 개 가지고 있고 을이 열 개 가지고 있죠. 자, 그래서 역시 와이제도 열다섯 개 있어요. 그럼 엣지워드 박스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정사각형 형태가 됩니다. 자, 요 밑에다가 갑을 위치시키고요. 여기다가 을을 위치시킬게요. 자, 색깔을 좀 다르게 해서 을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갑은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할게요. 이해되시죠? 자, 이때 수평축에 나와 있는 게 엑스제인데 갑이 가지고 있는 거, 여기는 와이제인데 갑이 가지고 있는 거. 자, 여기 수평축은 엑스제인데 을이 가지고 있는 거. 뭐 살짝 연습만 하세요. 뭐 이게 엣지워드 박스가 뭐 삼각형으로 바뀌거나 그러지 않잖아요. 자, 와이제인데 을이 가지고 있는 거. 오케이? 자, 무차별 곡선의 특성에 따라 달라지는데, 이런 경우에 콥더글라스 효용함수 하면 이게 대칭돼 있잖아요. 엑스와이가. 그러니까 이 대각선에 될 가능성이 제일 높습니다. 오케이? 우선 그렇게 살짝 보시고, 자, 여기 보시면 와이제가 총 몇 개라고요? 와이제가 열다섯 개 있고 엑스제가 총 몇 개 있다고요? 열다섯 개 있습니다. 따라오셨죠? 네. 자, 그 다음에 각각의 무차별 곡선 이용해가지고 한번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겨 있어요. 그래서 여기 갑이 여기 위치해 있는데 엑스제를 가지고 있는 갑이고요. 와이제를 가지고 있는 갑. 지금 설명을 위해서 이건 좀 긴 거지 사실 그렇게까지 아주 어렵진 않습니다. 자, 엑스제를 열 개 갖고 있고 와이제를 다섯 개 갖고 있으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와이제를 다섯 개 가지고 있고 엑스제를 열 개 가지고 있어요. 여기를 A점이라 할게요. 자, 무차별 곡선 어떻게 생겼습니까? 하면요. 무차별 곡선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갑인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원래 이렇게 써야죠. 갑의 효용함수는 엑스제 갑 곱하기 와이제 갑 이렇게 되는데, 예, 뭐 그렇게 자세하게 하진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무차별 곡선이 원점에 대해서 볼록하니까 이렇게 형태가 돼요. 자, 그래서 무차별 곡선 갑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을도 볼까요? 을도 똑같습니다. 지금 파란 색깔로 하니까 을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을 이렇게 하면 을 이렇게 쓸까요? 색깔 이걸로 맞춰서 한번 써볼게요. 을은 여기 있어요. 엑스제 을이 가지고 있는 거, 와이제 을이 가지고 있는 거. 지금 을에 현재 가지고 있는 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 보시면 엑스제를 다섯 개 가지고 있고 와이제를 열 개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와이제를 열 개 가지고 있고 엑스제를 다섯 개 가지고 있어요. 이해 가시죠? 다섯 개, 열 개. 이해도를 위해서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를 A라고 할게요. 자, 무차별 곡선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하면 이런 식으로 아, 여기, 여기 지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게 무차별 곡선 을. 자, 그러면 지금 뭘 물어보는데 라고 하면은요. 첫 번째, 초기 부존점에서 갑의 한계 대체율. 예, 한계 대체율이니까 여기요, 여기 무차별 곡선의 접선의 기울기를 한번 계산하세요. 이거죠. 을의 한계 대체율. 어, 을의 무차별 곡선의 접선의 기울기는 여기가 되겠죠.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요. 뭐 계산해 봐야 되는데 딱 봐도 영 점 오, 영 점 이, 아, 영 점 오, 이 이렇게 되는 것처럼 보이긴 해요. 자, 여러분 엠알에스를 계산해야 되잖아요. 엠알에스, 엠알에스, X, Y, 값 이렇게 하면요. 자, 이렇게 효용함수가 되어 있을 때 분자는 X로 미분하고요. 분모는 Y로 미분하고요. 이해 가시겠습니까? X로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Y 이렇게 됩니다. Y 값. Y로 미분하면 X, X분의 Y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요게 바로 엠알에스가 되는 거 알 수가 있는데 을도 마찬가지고요.
자, A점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X가 십이고 Y가 오니까 영 점 오 이렇게 되죠. 이해 가시죠? 그래서 요게 기울기가 영 점 오. 그래서 맞아요. 을은 을도 요거 똑같이 됩니다. X분의 Y. 그러니까 요 A점에서는 기울기가 여기 보시면 을이 X가 오, Y가 십이니까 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기역이 맞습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엠알에스가 지금 둘이 다르잖아요. 현재 상황에서 보면 초기 부전점에서 봤을 때 엠알에스 엑스와이일 때 값은 얼마라고? 이분의 일을 할게요. 여기 을은 엠알에스 을은 엑스와이 하면 이예요. 을이 훨씬 더 크네. 그러니까 엑스제를 을이 갑한테 줘야 됩니다. 자, 여기다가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어디에 위치합니까? 라고 하면요. 음, 요게 총 십오 되니까 약간 비슷하게 맞, 맞춰서 한번 볼게요. 여기 다섯 개, 열 개, 다섯 개, 열 개, 이렇게. 또 어느 점에 있냐면, 어, 여기, 여기 보시면 A점이 여기에 위치합니다. 십이고, 오, 오고, 십 해서 A점 이렇게 됩니다. 이해 가시죠? 그래서 대략적인 그림을 그려 보시게 되면 요 점을 지나면서 여기 접하는 거니까 뭐 대략 이렇게 지나는 걸로 할게요. 아, 좀 그렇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우리 책에도 그림이 잘 나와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을도 마찬가지로 한번 그려봅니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돼 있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볼록하게 그릴까요? 좀 볼록하게 부각시켜서 한번 그려볼게요. 자, 갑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볼록하게 그리고 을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볼록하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여기 여기서 만나야 되는데 아무튼 볼록하게 그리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저기 나와 있는 엠알에스를 살짝 보시면 갑의 엠알에스는 이게 되고요. 을의 엠알에스는 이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두 개가 지금 같지 않잖아요. 그래서 교환을 하게 되는 것이고, 교환할 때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요. 딱 봐도요. 여기 대각선 위에, 대각선 위에 여기에 이렇게 무차별곡선이 접하게 되는 형태를 보이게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할 때 이렇게 좀 특수한 효용함수를 가지고 하면 좀 더 쉬운데 그렇지 않다 보니까 막 꼬불꼬불해서 정신없는데 보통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그림을 그려 보시게 되겠고요. 다음 니은 초기 부전점에서 갑의 엑스제 한 단위랑 을의 와이제 두 단위가 교환될 때, 아니요. 초기 부전점에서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교환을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요거 이분의 일과 이 사이에 위치하면 되고요. 딱 봐도 시장에서의 가격이 요런 식으로 요렇게 볼까요? 음, 요런 식으로 되었을 때 여기 시장에서의 가격 엠알에스가 같을 때, 그리고 무차별 곡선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요때가 이제 효용 극대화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감만 잡으시죠. 자, 그래서 이 번 틀렸고 삼 번 엑스제랑 와이제 가격은 어떻게 될 때입니까? 요거요, 요거, 요거, 요거 피와이분의 피엑스인데 이게 즉 정사각형이 되는 데다가 여기 이렇게 지나가게 되는 마이너스 일의 기울기가 될 때, 그러니까 일이 되었을 때 바로 경쟁균형 가격이 성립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어떻게 하냐면 이게 엠알에스가 같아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 엠알에스 구하고 여기 제약 조건이 있습니다. 요거를 같이 이용해 가지고 엠알에스에 집어넣어서 푸셔야 돼. 우리 거기 보시면 해설엔 직접 그렇게 풀었는데 그럼 당연히 같아지게 됩니다. 근데 거기까지는 하지 마세요. 좀 약간 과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아, 첫 번째 에지워드 박스를 그릴 수 있다. 두 번째 효용함수의 형, 성, 형태를 대충 파악할 수 있다. 이게 우하향하는 직선이 되면 되게 어렵고요. L자 우리도 많이 봤습니다. 예, 그런 걸로 확장할 수는 있는데 보실 분까지만 보시고요. 그 다음 이런 감을 통해 가지고 효용 극대화되는 선택, 일반 경쟁 균형 가격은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리을 보시면 갑은 엑스제보다 와이제를 더 많이 소비한다? 아니요. 엑스와이 소비량이 일 이렇게 똑같게 되는 게 바로 최적 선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역과 디귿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서 정석으로 더 들어가기보다는 한 요 정도 문제를 보고 아유 또 일반 균형이네, 난 이거 안 풀래, 때려쳐, 이게 아니라 한 요 정도까지는 좀 보시면서 엠알에스랑 무차별 곡선의 형태 요거까지는 우리가 알고 계셔야 되니까 그런 측면에서 활용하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육 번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